오버워치를 이렇게 졌는데 만약에 전장도 미끄러지잖아? 그럼 우리 그냥 탈락이야. 그래서 뭐 아니 뭐 질 수도 있어, 대회를 하다 보면. 근데 대회를 하다 보면 질 수도 있는데 그러면은 대회를 그러니까 뭐 만약에 지면 어쩔 수 없지만 최선을 다해야지.
무슨 마법을 보게 될까요?
자투리 재료라도 제 찌개에 넣을 자리는 남아있죠.
이 만남에 딱 어울리는 주문이 있죠.
누가?
전장의 즐거움은 멈추지 않아요.
나가를 냈네요. 어차피 내야죠 뭐. 어쩔 수 없죠. 오버워치 앙금? 야, 난 오버워치 할 만큼 했어. 루시만 하다가 저렇게 됐는데 어떻게 더 하냐.
마법의 이름으로 당신을 용서하지 않겠어요.
아, 뭐 나도 잘하고 싶지. 근데 최선을 다하고 있는 중이야. 하...
박진감 넘치는군요.
던.
마법에 대해 한두 가지 알려드리죠.
제 몫을 톡톡히 해내는군요.
없고 이거 이거밖에 없겠는데? 용족기계? <clears throat> 살 게 없네요. 아, 이거를
깐족의 껍질, 깐족의 껍질.
마법의 이름으로 당신을 용서하지 않겠어요.
지는 거는 사-, 어쩔 수 없었어. 상대 저거니까. 사부만 잡았으면 좋겠네.
제 몫을 톡톡히 해내는군요. 나쁘지 않은 하수인을 모집하셨군요.
가까이 와, 가까이 와, 들어봐라, 들어봐라.
내야겠죠? 얼마나 센지 모르는데 내가 그렇게 엄청 센 게 아니라서.
이제 나설 시간이에요.
오케이, 비슷하다. 상대가 아라키가 좀 셀 것 같아가지고 좀 강하게 갔거든요. 이 정도, 이 정도는 잘 맞춘 것 같아. 더 이상은 못 맞출 듯.
오케이, 오케이. 비겼으면 제일 좋았겠지만.
똑똑히 보여주셨군요.
페어를 가죠.
그 하수인이 맛을 살려줄 거예요.
음.
마법에 대해 한두 가지 알려드리죠.
포셔도 전장해요. 포셔는 다음 판. 이번 판은 안 하고. 오른쪽 쳐라, 오른쪽. 아, 지금 죽었네.
박진감 넘치는군요.
가까이 와서 들어봐라.
박지냐 오메가냐. 멀록이 없는데 악마도 없어. 지금 오메가가 이쁘긴 하는데 오메가가 버프를 많이 뺏어 먹거든. 전 오메가 좋아 보이는데요. 박지해놓고 이거 먹으면 굉장히 이쁘긴 한데, 근데 박지는 두 장 있어도 별로 맛이 없거든. 황금 박지가 되기 힘들거든. 이거 사고 두 개 팔고 요거, 요거 두 개 팔고 요거 먹는 것도 괜찮긴 한데, 그럼 기계가 없어요. 오메가 하죠. 와, 이거 뭐냐? 이쁜 그림은. 야수 없죠. 이거 잠그자. 캉구루 하나 먹자. 잠그고 요거 하나 발견해서 또 하나 먹어봅시다.
지금처럼만 하면 돼요.
쏟아버렸어.
재수 없으면 찌끄레기. 어, 강철사부. 찌끄레기보단 강철사부죠. 딜도 많이 줄였고 현재.
또 한 번 승리했어요. 마법은 제 편인가 봐요.
그 하수인을 상대하려면 골머리를 앓게 될 거예요.
리븐 한번 찾아보자.
가까이 와서 들어봐라.
침착하게.
나 오버워치는 나, 나는 내 실력 치고 잘했다고 생각해.
이 게임 정말 잘하시는군요.
아, 너무 힘을 뺐네.
너무 못 싸우는데? 아픈데?
새로운 하수인들을 보여드리죠.
아, 유지형이 내 생각보다 센 거야. 어쩔 수 없어. 이 정도 봤으면 뜰만 하지. 리롤도 많이 돌렸고. 아직 몰라. 이거 이대로 일 등 할 거면 어, 멀록이 없어서 그냥 좀 더 키워야 돼. 여기 도발 바르고
이제 나설 시간이에요.
요거 안, 기름 로봇 안, 오케이. 잘 크고 있고. 좋아, 잘 크고 있고. 세게 때리겠는데. 나이스. 굉장히 세게 때리, 아, 십오 딜이네. 까비.
해내실 줄 알았어요.
오메가, 야르.
후회하진 않을 거예요, 친구.
이번 턴에 두 개 팔고 사도 되긴 해. 근데 팔 게 없어. 요거 써야 되고, 그러니까 팔 거면 이거랑 이거 팔아야 되는데 아깝죠? 이것도 버프 먹을 거고 이거 사사 버프니까 다음 턴에 일 골드 그냥 잠궈서 한 카 보고 리롤해서 저거 찾고. 어제 너무 티나게 봐주긴 했다고? 씨발. 봐주긴 뭘 봐줘. 개빡쳤구만.
마법에 대해 한두 가지 알려드리죠.
와, 이게 백 퍼센트가 어? 에이. 응? 에이, 이게 뭐야. 이기, 이기겠지? 그지? 약간 쪼남님 우울한 표정 짓는 거 보니까 이겼나봐 내가. 어? 어? 어?
아니, 씨발, 이게 말이 돼? 아, 이걸 죽였어야 되는데. 더
전장의 즐거움은 멈추지 않아요.
원정상? 아, 원정상? 근데 나도 봐줄 수가 없는 게 봐주면 나 죽는다.
완전 전설급인데요. 보내주기 어려웠겠지만 언제나 동전 하나는 돌려받을 수 있지요. 원하는 대로 해드리죠.
다 팔면 바르는데 한 칸이 비잖아. 그 의미가 없지.
이번엔 밴당하겠지?
동전 나가 나오면 발휘 가능하다고? 실력으로? 씨발. 새끼들아! 리븐이나 한번 키웁시다.
이는군요.
마법의 이름으로 당신을 용서하지 않겠어요.
오, 엄청 센데? 와, 얘가 일 등 하겠는데? 이번에 안 죽으면 일 등 하겠는데. 아, 원정상이 일 등 각인데, 이거. 이건 내가 이긴 것 같긴 하거든? 아, 얘가 여기서 죽을 애가 아닌데. 근데 내가 이거를 봐줄 수가 없는 게 봐주면 내가 죽어.
시도는 용맹했어요.
얘가 센 게 많아가지고. 아니, 이러면 잠깐만.
똑똑히 보여주셨군요. 출전할 하수인들은 잘 꾸려졌나요?
이거나 이걸 찾아야겠네요. 도발을 엿다 발라야겠다. 이거 계속 크는 거 좀 섭섭한데. 그래도 그거밖에 없겠죠? 얘가 커서, 근데 얘 어차피 저거 하니까 칸고로 살리면 되니까 난 괜찮은 것 같아. 리로이 아니면 사막에 쓰면 죽으면 되고. 두 번 때리니까 저는, 그리고 여기도 천보라서 서수는 좋은 것 같아. 나나 류지영이 일 등하고 나머지가 삼 등 안쪽 찍어주면 이기지 않나? 일삼, 일삼육팔 하면 이기지 않나? 재영이는 어떻게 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포셔 붙어있으니까 뭐 상위권 하겠지.
게임 정말 잘하시는군요.
되돌려치기.
아, 게다가 불안정한 독이야? 잘하네, 플레임. 순방 버티길 잘하네. 이렇게 하는 게 맞아. 기계대고 이렇게 하면은 상대가 버티기가 굉장히 좋거든. 리븐 쳐줘라, 리븐 진짜. 씨. 어? 나이스! 이거 황금 리븐이다. 아싸.
시도는 용맹했어요.
야, 이걸 리븐 쳐준다고? 류지형 죽었나 본데? 일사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
똑똑히 보여주셨군요.
일사육팔이면 졌어? 도발은 안 늘릴게요. 이대로 가도 이길 것 같긴 한데 이거 버리고 그냥 이거, 이거 쓰고 이거 넣으면 이쁘긴 하거든? 그냥, 그냥 냅둬 보죠. 이거 잼 맞아도 이길 것 같거든요, 사실.
게임 정말 잘하시는군요.
이거 합쳐주면 좋은데 얘네가 죽을라나? 세다 얘도. 이번에 못 죽이나? 이번에 못 죽이면 좀 피곤한데? 뭐 죽었어요? 나 리븐 죽었나? 에이, 찌끄레기.
아제로스의 수호자들을 위하여.
어?
또 한 번 승리했어요. 마법은 제 편인가 봐요.
아, 예? 이 친구한테는 안 질 듯? 비캐드님인가요? 화이트메인만 좀 견제하면 될 듯?
이거 였다가 잽잽해서 바르는 것도 좋은데 그러다가 얘가 안 터질 수 있거든? 근데 뭘 해도 안 질 것 같은데. 왜냐면 이거 의식용 단검으로 중매악마 키우는 거는 질 수가 없어. 그냥 여기다가 어 좋은데? 오케이. 음.
마법의 이름으로 당신을 용서하지 않겠어요.
아니 아까 십 퍼센트 지고 빡칠 뻔했잖아. 감히 날 밴 안 한다고? 이번에도 어디 밴 안 하나 보자.
자, 내일 오르지 마.
시도는 용맹했어요.
그거 빼고는 완벽했어요. 예, 깔끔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가 이러면 진 거야?
예, 근데
네.
봤어요.
저희 세 명이 셋 다 팀 킬로 죽었어요. 형이 일단 두 명 죽이고 정상이가 한 명 죽여가지고 이거는 개혁가 당한 거예요.
아, 까비.
치 일 등 수심.
형.